대한민국 야구의 새 시대를 연 SSG 랜더스. 그 뒤를 이어갈 선수들이 강화 SSG 퓨처스필드에서 땀 흘리고 있습니다. SSG 랜더스 미래의 주역이 될 SSG 퓨처스팀 선수들을 함께 만나보시죠. 지난 육 일 이천이십일 시즌 케이비오 퓨처스리그 개막과 함께 기분 좋은 출발을 시작한 SSG 퓨처스팀. 조원우 이 군 감독의 지휘 아래 개막 삼 연전을 이 승 일 패 위닝 시리즈로 장식하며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. 케이비오 퓨처스리그는 북부와 남부 두 개 리그로 나뉘어 진행되며 SSG 퓨처스팀은 북부 리그에 속하여 한 시즌 총 백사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. SSG 퓨처스팀은 인천 강화에 연고지를 두고 퓨처스리그 성적뿐만 아니라 SSG 랜더스 일 군과 한 팀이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훈련하고 있는데요. 창단 후 첫 시즌을 임하는 SSG 퓨처스팀의 각오를 들어봤습니다.
SSG 랜더스 퓨처스팀 감독을 맡은 조원우입니다. 저는 선수 생활과 코치 생활 그리고 퓨처스팀 감독까지 지금 맡게 되었는데요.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지만 책임감 또한 막중한 것 같습니다. 올 시즌 SSG 랜더스 팀이 강팀으로 거듭나기 위해 선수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 군에서 많은 경험을 쌓아서 일 군 무대에 올라가서 열 개의 홈런 이상을 치는 게 목표고, 구단을 대표하는 프랜차이즈 선수 같은 최정 선배님이 되고 싶습니다. 이 군 여기 경기장도 그렇고 이제 일 군 경기장도 그렇고 이제 많이 야구장에 찾아오셔서 이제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도 좀 좋아하실 수 있게끔 노력 많이 하고 신세계라는 이름 좀 많이 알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난 십사 일에는 강화 SSG 퓨처스필드 홈구장에서의 첫 경기가 펼쳐졌습니다. 일 군에서 활약할 유망주들이 대거 포진해 있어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데요. SSG 랜더스 일 군 경기에서도 언제든지 함께할 수 있는 즉시 전력감으로 SSG 랜더스가 백사십사 경기 이상을 할 수 있도록 한마음으로 준비하는 퓨처스팀. SSG 랜더스의 성공적인 시즌을 위해 함께 노력하는 SSG 퓨처스팀에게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